여러분, 못 올라갈 나무는 쳐다보지도 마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못 올라갈 나무는 쳐다보지도 마라. 무슨 얘기입니까? 세상에는 가능한 일이 있고 불가능한 일이 있다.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불가능해 보이는 것은 아예 빨리 단념하는 것이 그게 지혜로운 거다. 그런 얘기죠. 올라갈 나무가 있고 올라가지 못할 나무가 있다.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 불가능하게 보이는 것, 그런 것이 있을 때 빨리 단념하는 게 지혜일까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불가능하게 보이던 일들이 가능하게 되는 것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 걸 가지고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하면 기적이다, 이렇게 부르죠. 분명히 이거는 가능하지 않았는데 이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안에는 불가능하게 보이는 게 가능하게 되는 이런 기적의 이야기들이 가득 들어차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적의 이야기가 가득 들어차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도 그런 내용 중에 하나죠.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2절 시작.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헤롯 왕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죽이려 하여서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다. 여기서 말하는 요한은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야고보와 요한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 야고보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 중에 요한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사도 요한을 얘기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을 쓴 그 사람이 사도 요한이죠. 그 사도 요한의 형제인 야고보 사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 야고보 사도가 헤롯 왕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는 겁니다. 순교당한 거죠. 자, 그런데 3절 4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자, 헤롯이 야고보 사도를 죽였는데 유대인들이 이걸 보고 아주 굉장히 기뻐하더라는 거예요.
그지 않아도 예수가 메시아다, 그리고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이런 사람들 아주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어떻게 하면 잡아 죽일까 그렇게 했는데 헤롯 왕이 마침 죽였으니 유대인들이 얼마나 기뻐했겠어요? 자, 그걸 보고 헤롯 왕이 야, 그리스도인들 죽이니까 유대인들이 기뻐하네? 그러면 베드로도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 잡아 죽이려고, 베드로 잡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헤롯 왕은 정식 유대인이 아니고요. 정통성이 있는 유대인이 아니고 에돔 출신입니다. 에돔 사람이에요. 에돔 출신이고 로마를 등에 업고 유대인의 왕이 됐기 때문에 정통성이 없어요. 그래서 유대인에게 좀 인기를 얻어야 돼요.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일을 해서 환심을 사야 되기 때문에 야고보 사도 죽인 걸 보고 유대인들이 기뻐하니까 베드로도 잡아 죽이려고 했다는 것이죠. 자, 그때가 무교절 기간이었는데, 다른 말로 하면 유월절이죠. 유월절 기간인데 마침 베드로를 잡아서 옥에 가뒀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월절이 끝나면 끌어내서 죽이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감옥에 가둬놨는데 이 감옥에 얼마나 경비가 삼엄한지 몇 명이 지키고 있냐면 16명이 지키고 있는 겁니다. 4명이 한 개조 해서 4개 조를 했으니까 16명이 그냥 지키고 있으니까 도저히 동료들이 가서 구해 오지도 못하는 이런 어려운 상황이었죠. 자, 그러니 꼼짝없이 베드로도 야고보처럼 죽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초대교회 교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5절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건 할 수가 없어요. 가서 그 감옥에서 군사들을 물리치고 베드로를 빼올 수도 없고, 그래서 교회가 베드로를 걱정하면서 아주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여러분, 근데 참 놀라운 건 뭐냐 하면, 사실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면 이 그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던 초대교회 교인들이 잠깐 기도한 게 아니에요. 거의 밤을 새면서 철야하면서 기도한 것 같아요. 베드로가 나올 때까지 기도했으니까 굉장히 열심히 간절히 기도했죠. 근데 여러분, 사실은 이 교인들보다도 누가 더 잠을 안 자고 밤을 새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냐 하면 베드로 자신이에요.
그렇잖아요. 아니, 지금 잡아 죽일 죽음을 앞에 놓고 있는 사람은 베드로이기 때문에 베드로가 정작 깨어서 밤을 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데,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베드로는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잠을 아주 잘 자고 있다는 거죠. 6절 말씀 시작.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자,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그러니까 이제 유월절이 끝나는 바로 전날 밤이에요. 내일이면은 베드로는 끌어내서 처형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죽음을 앞에 둔 바로 전날 밤. 여러분, 지금 잠이 올 상황이에요? 잠이 온다는 게 희한한 거예요. 잠을 잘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근데 놀랍게도 베드로 잘 잤다는 거예요. 얼마나 잘 잤으면은 천사가 내려와가지고, 천사가 내려올 때 빛이 환하게 비쳤다 그랬어요. 보통 여러분 설잠을 자면 누가 이렇게 형광등을 탁 켜면 이게 깨게 돼 있잖아요. 근데 천사가 와서 빛을 환히 비치는데도 안 깨나. 얼마나 잘 잤으면 와가지고 옆에 옆구리를 툭 쳐가지고 깨워야만 일어나는 정도로 아주 깊은 잠을 잘 잤다는 거죠. 그렇다고 베드로가 지금 잘못하면 내일이라든지 며칠 후면 내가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상황을 전혀 몰랐느냐? 그렇진 않을 거예요. 왜요? 얼마 전에 야고보 사도가 죽었기 때문이에요. 헤롯의 손에 죽었기 때문에 헤롯에게 잡힌 자신도 잘못하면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정도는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초대 교인들은 정말로 밤을 새면서 철야하면서 베드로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죠. 근데 베드로는 아주 잘 잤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뭐 되면 될 대로 되라 이러고 포기했을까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예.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도 정말 죽음을 앞에 놓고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불면증 걸리지 말고 잘 잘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이렇게 죽음을 앞에 놓고서도 잘 잘 수가 있었을까요? 그거는 될 대로 되라 이런 게 아니라 이제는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어 맡겼기 때문이죠. 사느냐 죽느냐 이거 다 하나님 앞에 내어 맡겼기 때문에 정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잘 잘 수 있었다. 여러분, 사실 베드로가요, 이전에는 죽는 게 두려워가지고 예수님 앞에 큰 잘못을 한 적이 있죠.
죽음이 두려워서 살려고 막 애를 썼어요. 그래서 예수님 뒤따라가다가 어떤 여자 종 하나가 당신 예수님하고 같이 다니던 사람 내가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절대 아니라고. 막 세 번이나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부인을 했다 그랬어요. 왜 그랬어요? 살고 싶어서. 죽는 게 두려워서. 그래서 예수님을 저주하면서까지 그렇게 부인을 했습니다. 이게 잘못된 것이고 주님 앞에 너무 큰 죄인 것을 깨달아 알고 나중에는 통곡하고 그렇게 회개를 했지요. 자, 이후에 베드로가 어떻게 됐어요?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나게 됐고, 주님께서 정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으로부터 이렇게 사랑 고백을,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예수님 사랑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또 요한복음 21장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베드로에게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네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다른 사람이 네게 띠 띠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갈 거다. 앞으로 너의 인생은 네가 원하는 대로 살지 않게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너 인생을 이끌어 갈 거다. 이런 말씀을 들었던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살고 싶어서 예수님을 막 부인하고 그렇게 큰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한 이후로 주님을 다시 만나고 믿음을 회복하고 이렇게 된 이후로는 이제 베드로에게는 더 이상 살고 죽는 문제가 문제가 안 되었던 겁니다. 이제는 자기의 남은 인생이 다 누구 손에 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게 된 것이죠. 그랬기 때문에 내일 죽는 날이 오더라 할지라도 모든 것을 다 맡겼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많은 사람 가운데 선택해 주셨고 은혜 주셔서 예수님 믿어지게 하셨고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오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약속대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셨다면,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앞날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굳게 믿는다면 맡길 수 있어요.
여러분, 앞으로 직장이 어떻게 되고 사업이 어떻게 되고 잘못하면 내가 굶어 죽으면 어떡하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다 내어 맡기고 자유하시기를 바라고 주님 안에 평안을 누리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돌봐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그걸 딱 믿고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을 내어 맡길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또 죽음 앞에서도 염려하고 근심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모든 걸 초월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고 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이게 여러분, 우리보다 훨씬 더 물질적으로 사회적으로 부귀 영화를 누리고 잘된 사람, 유명한 사람들도 늘 염려하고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그래서 우울증 걸리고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마지막 사는 날 동안 먹고 살 수 있는 거 다 준비되어 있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앞길을 선히 인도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사는 것이 이게 여러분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확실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손에 맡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베드로가 베드로전서에서 초대교회 교인들한테 뭐라고 권면을 하냐 하면 이렇게 권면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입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이런 권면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버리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이런 권면을 할 수 있었을까요? 자기가 경험해 봤거든. 자기가 이제 꼼짝없이 헤롯 왕에게 잡혀가지고 감옥에 누워서 내가 탈출할 수도 없고 이제는 꼼짝없이 죽은 목숨이나 다름이 없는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어 맡기고 염려하지 않고 평안을 누리고 잘 잤더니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 감옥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경험했다는 것이죠. 자, 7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믿고 잤더니 하나님이 천사 보내서 자신을 구원해 줬다는 거예요. 그 경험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권면하는 거예요. 염려하지 마라. 다 내어 맡겨라. 하나님께서 돌봐주신다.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 죽임을 당했고요. 베드로는 감옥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야고보 사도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죽임을 당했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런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왜 야고보 사도는 헤롯 손에 죽었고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천사 보내서 구원해 주셨을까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향한 계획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저를 향한 계획이 다르고 여러분을 향한 계획이 다른 겁니다. 야고보에게는 하나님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만, 그만 됐다. 그만하면 충분히 됐다. 이제는 나한테 오너라 하고 하나님이 데려가신 거고, 베드로 왜 살려주셨어요? 아직 베드로를 통해서 할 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목숨을 부지하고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가 단순히 잘 먹고 잘 살고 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살게 하셨으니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으시다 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그게 뭔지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깨달아 알고 그 일을 이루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하셨어요. 요한복음 17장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께로 가기 전에 거의 마지막 순간에 드린 기도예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다 이루어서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나를 영화롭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마지막의 기도가 이 기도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하나님 내가 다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나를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영화로 나를 영화롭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성공적인 인생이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살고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지막 순간을 영광스럽게 맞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가 하나님 보내신 천사에 의해서 감옥에서 나오게 되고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알고 이제는 믿음의 형제들에게로 달려갔습니다. 자, 11절 12절 시작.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예. 자, 성도들이 모인 곳으로 갔더니 성도들이 모여서 자신의 석방을 위해서 아주 간절히 기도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믿음의 형제들 앞에 가가지고 문을 두드리고 이제 내가 왔다고 문을 열라고 하니까 안에서 로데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하나 나오더니 밖에 소리 들으니까 베드로 목소리라. 너무 기뻐가지고 문도 안 열고 쫓아 뒤로 들어가서 저렇게 교인들한테 얘기한 겁니다. 베드로가 밖에 왔습니다. 그랬더니 안에 성도들이 뭐라 그랬다고요? 미쳤다고 했다는 거예요. 자, 15절 16절 시작. 그들이 말하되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처음에 여자아이가 베드로 왔다 그러니까 너 미쳤냐? 그랬다는 거예요. 아니라고 맞다고 하니까 뭐예요? 그러면 그의 천사지. 그 다음에 문 열고 베드로가 들어오는 거 보더니 어떻게 해요? 기뻐하면서 안아주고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응답하셨다고 영광하는 게 아니고 놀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뭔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베드로 석방을 위해서 철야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간절히 기도했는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실 줄로 못 믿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열심히 부르짖고 기도했어요. 근데 믿음은 없는 거예요. 열심히는 기도하는데 믿음이 없는 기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왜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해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11장 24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 주신다는, 응답하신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믿습니다 하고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거는 왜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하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지, 기도는 열심히 하고 철야했는데 못 믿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도 못하고 응답받지도 못한다. 여러분, 야고보서 말씀 뭐라고 말씀하세요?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한 대로 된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는지를 우리가 잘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옥에 갇혔지만 주님의 평안을 누리는 베드로가 있는 반면에 밖에서 철야하면서 열심히 기도했지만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비록 감옥에 갇히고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사면초가 상황에서 정말로 불가능한, 내가 벗어날 수 없는 여러 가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베드로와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실 거라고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우리 안에서 기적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시죠.